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소리만 미남 최승훈입니다. 아, 여러분 벌써 프라이데이 나이트 <laughs> 금요일 밤이에요. 네, 다들 오늘 어떻게 칼퇴하고 네, 더퀴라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신 거죠? 네, 지금 접속하신 분들은 네, 그러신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어, 어제는 절기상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같아진다는 네, 춘분이었습니다. 그런 것 치고는 꽃샘추위가 좀 네, 어, 좀 이렇게 으슬으슬해가지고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비까지 내려가지고 아이들 데리고 어디 갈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날씨가 좀 따뜻해져가지고 주말에는 아이들과 놀러가고 싶네요. 아, 통통별님이 어? 내일도 비 온, 내일 비 와요? 아, 내일, 내일 비 와요? 아, 아, 내일 세차하려고 그랬는데? 아, 내일 세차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내가 세차만 하려고 그러면 꼭 비가 와. 네, 아니, 제가 꼭 세차만 하려고 그러면 비가 오더라고요. 네. 아니, 그리고 오늘은 네, 어, 세계 물의 날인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수질 오염과 물 부족 현상의 어떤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서 유엔에서 지정한 날이라고 하는데요. 어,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좀 물을 낭비하는 경우가 있죠. 뭐 샴푸할 때나 양치질할 때 물을 그냥 틀어놓는다든지, 물 마시다가 남은 거 그냥 버린다든지. 네, 사실 저도 좀 가끔 좀 그런 편인데요. 기사를 보니까 이렇게 물 낭비를 계속하게 될 경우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물 기근 국가로 분류가 되어서 물을 사용하지 못하는 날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좀 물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각별히 신경을 좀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주황색 연필님이 저희 집은 물 아끼려고 쌀뜨물에 설거지 담가줘요. 아, 설거지를 담가두신다고? 네네네네. 아, 그 물 절약 방법에 대해서 좀 이렇게 공유를 해주셨는데요. 쌀뜨물이 기름 제거하는 데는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들은 적이 있어서.
사실 그냥 쌀은 씻고 그냥 물은 버렸는데, 네, 어, 이제는 잘 모아뒀다가 설거지할 때 사용을 해야겠습니다. 어, 물 아끼라고 비로 세차. <laughs> 아, 물, 아, 물을 아끼기 위해서 비가 올 때, 비가 올 때 차를 끌고 나가서 어, 비가 올 때 세차를 그렇게 하면 되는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아, 그럼 퀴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금요일 밤에 더퀴즈라이브, 오늘 상금은 이백만 캐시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일 번, 퇴근 시간이 되자마자 조금 더 지체 없이 바로 빡! 퇴근하는 것은 칼퇴, 칼국수, 칼날부리. 딱 봐도 그냥 정답이 아닌 것들이 눈에 보이죠? 네, 그것들을 제외하고 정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 더키라 가족분들은 오늘 이거 하셨는지 굉장히 좀 궁금해지는데요. 아, 제 시간에 퇴근한다는 뜻을 가진 이 단어, 야근과 상반되는 뜻을 가진 이 단어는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칼퇴입니다. 칼같이, 칼같이 퇴근한다고 해서 칼퇴라고 부르죠. 네, 아, 오늘 여섯 시에 있었던 대한민국과 볼리비아 축구 경기를 보기 위해서 칼퇴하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은데요. 아, 아직까지 저희 안 그래도 지금 계속 제가 축구를 어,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데 어, 축구 스코어가 지금 영 대 영이네요. 네, 후반 지금 거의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아니 왜 한 골도 못 넣는 거야? 아니 답답, <laughs> 답답. <laughs> 네, 아, 네, 칼퇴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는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서 함께 덕질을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이 번, 디즈니 애니메이션 제목으로 인간이지만 고릴라에게 키워진 밀림의 왕자는 타잔, 슈렉, 덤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특히 이 애니메이션은 저도 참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인데요. 아, 이제 정답을 알아서 그런지 정말 입이 막 근질근질합니다. 네, 어, 디즈니 애니메이션 중 밀림의 왕자와 관련이 있는 애니메이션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정답은 아, 네, <laughs> 타잔입니다. 어우, 이거 아 하고 싶어서 입이 얼마나 근질거리던지. 네, 이제 속이 좀 후련하네요. 어, 밀림의 왕자 타잔이었고요. 슈렉은 밀림이 아니라 뭐죠? 네, 늪지대에서 네, 사는 캐릭터죠. 아, 그리고 저희 담당 피디님 별명이 피오나 공주입니다. 네. 아, 놀라운 건 변신 전이 아니라 변신 후랑 똑 닮았다는 게. <laughs> 네. 아, 여러분 좀 궁금하시죠? 네. 다음 문제는 어, 반반의 확률 오엑스 퀴즈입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삼 번 이솝 우화. 토끼와 거북이에서 달리기 경주의 승자는 토끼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어린 시절 다들 한 번쯤은 읽어본 이솝 우화죠. 그중에 토끼와 거북이에 관한 문제입니다. 일반 상식으로는 당연히 토끼가 좀 더 빠를 것 같이 느껴지는데요.
이솝우화 토끼와 거북이에서 달리기 경주에 이긴 것은 토끼일까요? 거북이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달리기 경주에서 이긴 건 토끼가 아니라 거북이죠, 여러분. 네, 속도가 느리더라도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이 승리한다는 그런 교훈이 있는 이야기인데요. 우리 더키라 가족분들도 속도가 느릴지라도 꾸준히 노력해서 좋은 결과 얻길 바라도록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사 번 치아 건강을 위해 해야 할 것이 아닌 것은 스케일링, 양치질, 초콜릿 먹기. 음, 인간의 오복 중 하나로 여겨진다는 이 치아 건강. 아, 이게 정말 이, 이게 치아가 아프면 치과에 가야 하는데 치과가 무서워서 가지 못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죠. 저도 아직 치과가 너무 무서워서 정말 가끔 치실도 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 보기 중에 치아 건강을 위해 해야 할 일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초콜릿 먹기입니다. 아, 최근 초콜릿이란 사탕 많이 드셨죠? 네, 뭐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네, 그 때문에 이제 치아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은데, 이가 아프면 어디로 가야 한다? 치과로 가야 한다. 네, 아픈 것을 방치했다가 더 악화될 수 있으니까, 있으니까요. 어, 통증이 느껴지면 꼭 병원 가셔서 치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정답자 모두에게 로또 쿠폰을 드리는 더 퀴즈 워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 워즈 에스비에스 김상중. 그런데 말입니다. 네, 정답은 다를 포함해서 총 일곱 글자입니다. 제시된 단어 세 단어와 관련된 정답의 자음, 정답의 자음을 차근차근 잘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어, 제가 더키라에서 참 많이 했던 성대모사죠. 네. 어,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성대모사 할 때마다 하는 이 대사는 어떤 방송에서 나온 것일까요? 자, 이 정도 말씀드렸으면 다들 정답이 무엇인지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뭐 다들 정답 잘 눌러주셨죠? 네, 그럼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기역, 이응, 시옷 이 세 개의 자음을 누르면 자동으로 정답이 완성이 되죠. 네, 그것이 알고 싶다는 어, 에스비에스에서 김상중 씨가 진행하는 방송 프로그램 이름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김상중 씨가 진행을 맡으면서 아직까지도 건재한 방송인데요. 앞으로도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날려주는 방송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더퀴즈 워즈 정답 맞춰주신 모든 분들께 로또 쿠폰 지급이 됐고요. 바로 내일 로또 추첨이 있는 날이죠. 네, 내일도 이 시간에 꼭 함께 하셔서 로또 당첨되시길 바랄게요. 다음 문제는 이미지와 관련된 오엑스 퀴즈라고 하는데요. 이미지 문제를 잘 보시고 정답을 골라주세요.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오 번 사진 속 인물은 모두 임재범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두 명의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 다들 잘 보이시나요? 네, 왼쪽 인물과 <laughs> 오른쪽 인물이 모두 임재범이라고 생각하신다면 O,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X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마치 거울을 갖다 놓은 듯한 이 비슷한 고개 젖힘과 네, 표정인데요.
어, 이 두 사진에 해당하는 사람은 임재범일까요? 아닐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B, X입니다. 아, 오른쪽 인물은 임재범이 아니라 다들 아시죠? 네, 저만큼 김상중 성대모사를 잘하시는 개그맨 정성호 씨입니다. 카멜레온처럼 외모, 행동, 목소리 등 다양한 인물들의 성대모사를 해오고 계신데요. 저도 조만간 새로운 인물 성대모사로 어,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저도 몰라요. <laughs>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육 번 대한민국 국가번호는 사이오이팔이. 전화번호 앞에 붙은 어떤 지역, 지역번호로 어디서 전화가 오는지 알 수가 있죠. 어, 지역마다 지역번호가 있듯이 국가마다 국가번호가 존재합니다. 해외 사이트에서 쇼핑을 하거나 해외여행 갔을 때 체크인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한 번씩은 다들 검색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어, 과연 보기 중에서 우리나라 국가번호는 몇 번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정답은 팔입니다. 자, 그래서 해외에서는 번호를 적을 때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공일공이 아니라 어, 플러스 팔이일공으로 적어야 한다고 합니다. 혹시나 대한민국 국가가 그래도 나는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무슨 민족이다? 빨리빨리 민족이죠? <laughs> 빨리, 파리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칠 번 충고하는 말이 귀에 거슬린다라는 뜻을 가진 우리말은 호박하다, 오이하다, 고추하다. 어? 채소와 관련된 우리말 퀴즈인데요. 네, 그냥 아무 채소 이름을 붙여놓은 것 같은 이 단어들이 다 뜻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중에서 남의 충고가 듣기 싫을 때 사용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호박하다? 오이하다? 고추하다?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오이하다입니다. 하, 한자로 거스를 오, 귀 이자를 사용해서 오이라고 한대요. 네, 보기에 채소들이 적혀 있어서 채소 오이와 관련된 말이 아닌가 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네, 참고로 호박과 고추도 한자로 된 우리말이라고 하는데요. 음, 호박 같은 우리 피디님, 네. 호박하다가 <laughs> 무슨 뜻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검색을 이렇게 해보세요. <laughs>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팔 번 다음 중 알을 낳지 않는 난태생에 속하는 물고기는 어? 뱀장어, 흰동가리, 가오리. 당연히 물고기는 알을 낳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도 아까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알을 낳는 물고기뿐만 아니라 체내에서 알을 부화시켜서 새끼를 낳는 난태생 물고기가 있다고 합니다. 보기 중에서 난태생에 속하는 물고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아, 정답은 가오리입니다. 네, 아싸 가오리 정답 맞췄다 하시는 분들이 한 사십육 퍼센트 계시고요. 아, 일 번 쪽으로 많이 몰리신 분들도 계신데, 아, 안타깝습니다. 어, 뭐 아싸 가오리 해주신 분들은 가오리를 그냥 떠올리셔서 정답을 맞춰주셨으려나요? 네, 생각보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그래도 과반수가에 가까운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자, 그리고 자, 다음 문제 풀기 전에 그림 하나만 보고 갈게요. 짠!
자, 다들 그림 잘 보이시나요? 다들 눈 크게 뜨고 자, 꼼꼼히 잘 봐주세요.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다음 문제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다들 잘 보셨을 거라 생각하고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구 번 그림 대사들에서 볼 수 없는 것은 해골, 예수, 망원경. 이 그림은 천오백삼십삼 년에 한스 홀바인이 그린 대사들인데요. 이 그림에는 숨겨져 있는 그림을 찾는 재미가 있다고 합니다. 어, 사전에 이 그림을 접해봤든 안 접해봤든 한 가지는 쉽게 찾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과연 이 그림에서 볼 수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정답 확인합니다. 아, 아 어떻게 정답 망원경이에요. 망원경이에요? <laughs> 네, 어떻게? 저도 잘 몰랐어요, 여러분. 근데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해골은 맨 중앙 아래에 비틀린 모양으로 그려진 건데요. 어, 이걸 우측에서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해골 모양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왼쪽 위 모퉁이 커튼 뒤에 보면 회색 보이시죠? 십자가에 달린 예수상이라고 하네요. 망원경을 골라주신 분들, 아, 네. 왼쪽 남자가 들고 있는 게 망원경처럼 생겨서 골라주셨을 것 같은데 망원경이 아니라 단검이라고 하네요. 네. 어떻게 정답률 어떡하지? 정답률, 정답률 팔 퍼센트. 천 명이 조금 넘으신 분들이 맞춰주셨어요. 음, 네. 여러분, 하트 쓰실 거죠? 하트 꼭 쓰시고요. 자, 이제 오늘 파이널 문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다들 마지막 문제 맞히셔서 위너 되시길 바랄게요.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사소한 무질서가 큰 범죄로 발전한다는 범죄학 이론은 깨진 유리창, 카오스, 엔트로피. 어, 바늘도둑이 소도둑된다라는 어떤 그런 속담이 있죠. 작은 범죄가 큰 범죄로 이어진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와 비슷하게 작은 무질서를 방치할 경우에 큰 범죄로 발전한다는 범죄학 이론이 있습니다. 어떤 이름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깨진 유리창입니다. 오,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어요. 네. 어! 어! 어, 골, 골! 골, 골, 골! 어, 골, 어, 골 들어갔어! 어, 어, 누가 넣었죠? 누가 넣었죠? 이청용! 이청용! 어, 어, 넣을 줄 알았어. 넣을 줄 알았어. 이대로 끝나지 않을 줄 알았어. 네. 자, <laughs> 네, 정답은 깨진 유리창이었고요. 아, 왜 깨진 유리창이냐 하면 유리창이 깨진 자동차를 거리에 방치를 했을 때, 네, 사람들이 차 부품을 훔쳐가고 훔쳐갈 것이 없자 차를 마구 파괴했다고 해요. 이것을 계기로 유리창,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는 명칭을 붙였다고 합니다. 아, 마지막 막판에 좀 골도 넣고, 네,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럼 과연 오늘은 과연 몇 명의 위너가 몇 캐시를 얼마나 가져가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합니다.
네, 우리 집 호랑이 흉흉님을 포함한 총 사천팔백육십일 명께서 상금 사백십일 캐시씩 가져가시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금요일 밤에 어, 기분 좋아졌어요. 더퀴즈라이브. 자, 어느덧 끝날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아 이게 더키라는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 마치 주말이 흘러가는 것처럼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다들 주말 계획은 세우셨나요? 네, 퇴근하기 전에 좀 잠시 얘기 나눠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어, 네, 어, 근데 어떻게 넣은 거지? 아, 헤딩으로. 오, 지금, 지금 이렇게 리플레이 하는 그 저도 영상을 보고 있는데, 아, 깔끔하게 잘 넣었네요. 전반에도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 후반에도 이렇게 하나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아. 속이 시원하잖아. 전반에 얼마나 답답했는지 정말. 네. <laughs> 네. 아, 오사님 제 이름 불러주세요. 최승훈 오빠 불러드렸습니다. 아, 장작패기님 더퀴즈라이브 상금 올려달라고. 음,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많이 맞추실수록 상금은 내려가요. 네. 아, 전 기분이 별로예요. 하트도 못 받고. 제이제이에이 희님, 어, 어떻게 하트를 못 받으셨어요? 어, 음. 김원철님, 승우님 처음으로 우승했어요. 축하드립니다. 허! 한 골도 들어가고. 비공진님, 승훈 오빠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다들 수고하셨다고. 네네네네. 난 외계인 화이트 하트 주세요. 네. 어, 구일훈이님 오늘 칼퇴하셔서 축구 보세요. <laughs> 아마 제가 집에, 집에 가면, 네. 어, 이제 지금 계속 축구 영상에 눈이 가가지고 제가 말을 잠깐 못하고 있었는데, 아, 네네네네. 아, 여러분, 그리고 알려드릴 게 있어요. 더 퀴즈 플레이가 오픈을 했습니다. 네. 앱 메인 화면에 가서 재밌, 아, 근데 이거 영상 확인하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재밌는 영상을 확인하시고요. 네. 어, 하트 받아가세요. 네. 아까, 아까 하트 못 받으신 분들도 말도 제대로 안 나와. 이렇게 있, 계셨다고 하시는데, 재밌는 영상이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 꿀잼이에요. 저는, 아우, 좀 많이 부끄러운데 하여튼, 네. 업데이트 하시고요. 네. 저는 프레디 머큐리로 <laughs> 출연합니다. 안 보셔도 돼. <laughs> 아, 근데 맞고 싶다, 되게. 자, 아, 칭찬하시, 칭찬합시다님, 승우님 영상 봤어요. 어, 네, 어, 죄송합니다. <laughs> 네, 어, 기분이라도 재밌기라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아, 아, 조윤서님 상금 십억 갑시다. 어우, 저희가 십억이 아니라 일억이 아니라 한, 한 삼천, 사천만 원 정도 걸고, 네, 방송을 진행할 수 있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네요. 아, 최승훈의 꾹꾹까까 최승훈님 스무 살이세요 라고 하셨는데, 아니 제 생일도 아닌데 그런 말씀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결혼한 수녀님 이름 불러주세요. 수녀님들 결혼하신 건가요? 네. 안 되겠네. 네. <laughs> 아, 퍼구드라님 애경 이름 불러주세요. 네. 어, 영상 봤어요, 곰별님. 네. 그날 방송 펑크난 날이죠. 방송 펑크난 날이 아니라 다시 다시 재장착을 하고 <laughs> 다시 그 영상을 찍은 겁니다. 아, 뜨거운 감자님 집에서 하이라이트 보셔야죠. 어, 하이라이트, 네. 한 골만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들어가진 않을 것 같고, 네. 아무튼 축구를, 네, 한 골 들어간 것도 여러분들과 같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내일은 여러분 로또 추첨 있는 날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오늘 출석 체크를 하시면 로또 쿠폰 한 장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출석 체크하시고 내일 로또 당첨 기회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 자, 그럼 더퀴라 가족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굿밤 되세요. 안녕.